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서의 홈 데뷔전에서 역전패를 당한 후 포지션에 대한 논란에 불기 시작했습니다. 팬들에게 위치 결정의 문제가 아니었다고 반박하며 속상함을 드러냈죠. 이 경기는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던 만큼 큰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이번 경기는 이천이십오 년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정규리그 삼십일 라운드로 열린 엘에이에프씨와 샌디에이고 에프씨 간의 대결이었습니다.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 홈 데뷔전이라는 특별한 배경 속에서 이만 이천구백삼십칠 명의 관중이 운집해 환호했습니다. 경기 중 손흥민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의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출전했습니다. 풀타임 동안 맹활약하며 공격을 이끌었지만 골대 불운이 그를 괴롭혔습니다. 특히 후반 삼십삼 분의 슈팅은 아쉽게도 골대를 강타하며 뜻밖의 패배로 이어졌습니다. 무패 행진의 끝을 고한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는 이제 팬들의 응원 속에 더 큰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손흥민은 이번 패배가 그와 팬들이 겪는 아쉬움을 더욱 크게 만들었다고 언급하며 팀의 성장을 다짐했습니다. 이제 손흥민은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A 대표팀에 합류하게 됩니다. 이전 이피엘 시절에 사제를 맺었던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미국 대표팀 감독과의 만남도 기대되는데요. 그의 새로운 출발이 어떻게 이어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손흥민의 반박은 단순한 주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경기에서 팬들이 좋은 결과를 원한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경기에서 이를 반드시 보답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응원이 더욱 필요해요. 이번 엘에이에프씨의 패배는 손흥민과 팀 모두에게 큰 교훈이 될 것입니다. 팬들에게 사과한 그의 진심이 앞으로의 경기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손흥민과 엘에이에프씨의 다음 경기를 응원합시다.